이제 십구 차 하가다 캠프가 끝났다. 난 그동안 하가다, 하가다를, 아, 나는 캠프를 하는 동안 성령 집회가 제일 재밌었다. 나, 난 다음 캠프에서 오고 싶다. 오늘 안우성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셨다. 그 전에 설교사, 설교하셨던 분은 고경선 장관, 작가님, 이병담 장로님, 홍성호 목사님, 권오희 목사님이시다. 고경선 작가님은 장애가 있으신데 만화를 잘 그리신다. 이병담 장로님 손발이 탈락이 되셨지만 잘 하신다. 홍성호 목사님께서는 홍은기 아빠이시고 목사님이시다. 권오희 목사님께서는 악기를 빠져나가게 해주신다. 그래서 내가 그때 내가 엄청 눈물을 흘렸다. 그리고 내가 그동안 하가다를 하면서 감동적인 말씀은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이다. 왜냐면 하만이 안 죽고 모르드개가 죽은 줄 알았는데 나쁜 하만이 죽어서 내가 속이 후련하기 때문이다. 하만은 나의 인생의 왕이시고 주인이시기 때문에 나를 다스려 주실 줄 믿, 믿는다. 내가 고난에 처했을 때도 왕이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 속에 왕으로 다스릴 줄 믿는다. 마지막 한마디, 하나님은 나의 왕이다. 감사합니다.